시간이 되었으므로 2021년도 11월 26일 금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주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모든 것들이 하나님 뜻에 달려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생사화복이 여호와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사오니 이 땅에서도 건강하게 그리고 아름다운 지위를 획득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병들고 지치고 무기력함에 빠질 때에 다시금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일어설 수 있는 자 될 수 있도록 하시고 세상의 것에 탐닉하여서 하나님을 근심되게 하는 그런 삶을 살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을 강권적으로 선도하여 주시옵소서. 심신이 연약한 우리의 형제와 자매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저들을 눈동자처럼 지켜주시사 끝까지 끝까지 낙오자 되지 아니하도록 천국 백성으로 살아남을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저들의 질병이 치유만 받고 저들의 상한 마음이 회복되어서 다시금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주여 저들의 삶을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시험을 보는 몇몇 우리 학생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에게 함께 하시사 총명한 기운을 허락하시고 맑은 정신으로 시험 잘 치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윤영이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사 두통 없이 두통 없이 건강하게 심은 대로 잘 잘 심고 심은 대로 결실을 거둘 수 있도록 하나님 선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도 병원에 입원 중인 전순주 집사님과 그리고 항암 치료 중인 오은순 집사님과 그리고 우리 도진이 어린 아기와 그리고 우리 최정화 자매와 그리고 우리 권사님들 머리머리 위에 함께 하시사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독수리의 날갯짓을 할 수 있도록 저들의 삶을 잘 안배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역자들 위해 기도합니다. 김병화 목사님, 이미자 전도사님 함께 하시사 사역을 하는 데 있어서 부족함 없도록 하시고 하는 모든 일들이 주 안에서 형통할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진지하게 물어서 열매 맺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양인선 장로님에게도 함께 하시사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순종하는 가운데 예비된 복들을 다 받아 누릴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최종걸 집사님, 오영 집사님에게도 함께 하시사 지혜의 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24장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4장 구약성경 449쪽입니다. 사무엘상 24장. 사울이 블레셋 사람을 쫓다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더이다 하니 사울이 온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3,000명을 거느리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찾으러 들염소 바위로 갈새 길가 양의 우리에 이른즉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뒤를 보러 들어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 굴 깊은 곳에 있더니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하니라. 바울이 일어나 굴에서 나가 자기 길을 가니라.
그 후에 다윗도 일어나 굴에서 나가 사울의 뒤에서 외쳐 이르되 내 주 왕이여 하매 사울이 돌아보는지라. 다윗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왕을 해하려고 한다고 하는 사람들의 말을 왕은 어찌하여 들으시나이까? 오늘 여호와께서 굴에서 왕을 내 손에 넘기신 것을 왕이 아셨을 것이니이다. 어떤 사람이 나를 권하여 왕을 죽이라 하였으나 내가 왕을 아껴 말하기를 나는 내 손을 들어 내 주를 해하지 아니하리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기 때문이라 하였나이다. 내 아버지여 보소서, 내 손에 있는 왕의 옷자락을 보소서. 내가 왕을 죽이지 아니하고 겉옷자락만 베었은즉 내 손에 악이나 죄가 없는 줄을 오늘 아실지니이다. 왕은 내 생명을 찾아 해하려 하시나 나는 왕에게 범죄한 일이 없나이다. 여호와께서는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옛 속담에 말하기를 악은 악인에게서 난다 하였으니 내 손이 왕을 해하지 아니하리이다. 이스라엘 왕이 누구를 따라 나왔으며 누구의 뒤를 쫓나이까? 죽은 개나 벼룩을 쫓음이니이다. 그런즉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되어 나와 왕 사이에 심판하사 나의 사정을 살펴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나를 왕의 손에서 건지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마침에 사울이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목소리냐 하고 소리를 높여 울며 다윗에게 이르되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네가 나 선대한 것을 오늘 나타냈나니 여호와께서 나를 네 손에 넘기셨으나 네가 나를 죽이지 아니하였도다. 사람이 그의 원수를 만나면 그를 평안히 가게 하겠느냐? 네가 오늘 내게 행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너에게 선으로 갚으시길 원하노라. 보라, 나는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네 손에 견고히 설 것을 아노니 그런즉 너는 내 후손을 끊지 아니하며 내 아버지의 집에서 내 이름을 멸하지 아니할 것을 이제 여호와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라 하니라. 22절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맹세하매 사울은 집으로 들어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요새로 올라가니라. 아멘. 하나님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사무엘상 24장 말씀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 다 통독하였지만 요약하면 사울왕은 다윗을 죽이기 위해 엔게디 광야로 갑니다. 그런데 다윗이 먼저 사울왕을 발견합니다.
한 동굴 속에서 사울을 보게 되는데 그때 사울은 무방비 상태였습니다. 3절 말씀을 보면 당시 사울 왕이 어떤 상태인지 알 수 있는데 사울이 뒤를 보러 굴에 들어간다 라는 대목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뒤를 본다는 것은 생리적 문제를 해결한다는 뜻이고, 그렇죠? 또 잠을 잔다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많은 신학자들이 정황상 뒤를 본다는 말을 잠을 자는 것으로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왜냐하면 용변을 보는 것이라면 자신의 옷을 베어가는 것을 모를 리 없겠죠. 그렇죠? 따라서 사울이 잠이 들었을 때 다윗이 몰래 사울의 옷을 베어갔다고 이해하는 것이 자연스럽다 하겠습니다. 잠을 깬 사울이 엔게디 굴에서 나오자 다윗은 멀리 서서 사울을 부릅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결코 악한 생각을 품지 않았으며 그에 대한 증거로 사울의 옷 조각을 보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악한 마음이 있었다면 벌써 당신을 죽였을 것인데 이렇게 옷 조각만 베어갔으니 나의 순전한 마음을 알아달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자신을 낮추어 이렇게 말합니다. 14절 말씀을 의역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왕이 누구를 쫓아다니나요? 나는 죽은 개요, 벼룩에 불과합니다. 자신을 죽은 개와 벼룩으로 비유하면서 이렇게 천하고 낮은 자신을 쫓아다니는 것은 이스라엘 왕으로서 그 품격에 어울리지 않으니 이제 그만 좀 하시라는 겁니다. 그 말을 들은 사울은 눈물을 흘리며 자신의 잘못을 뉘우칩니다. 하지만 그것은 잠깐 동안의 뉘우침이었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진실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반성이 지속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울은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을 시인하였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바랐습니다. 네가 왕이 될 것임을 내가 알기에 나의 후손을 살려달라고 간청합니다. 왕조가 바뀌면 보통 전에 있던 왕조를 이렇게 멸족시키지 않습니까? 사울은 그걸 두려워하여서 다윗에게 다짐해 줄 것을 지금 바란 것입니다. 이 대목에서 우리는 진정한 회개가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사울왕은 실제 눈물을 흘렸죠? 이때 악어의 눈물을 흘린 것이 아니죠? 그런 상황에서 그가 거짓으로 연기를 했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최소한 그는 그 순간만큼은 진심이었을 것입니다. 또 사울은 정말로 다윗이 하나님께서 세우실 왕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 한 말이 아니고 다윗을 속이기 위해 또 부린 술수도 아니라 정말로 진심으로 다윗이 왕이 될 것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사울의 회개가 가짜라고 말씀한다. 예? 머리로 분명히 알았고 감정으로 분명히 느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회개가 진짜가 아니라 가짜라고 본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러셨던 걸까요? 여러분, 왜 사울의 회개가 진정한 회개가 아니라고 보신 것일까요? 간단합니다. 그의 회개가 그의 삶 속에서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눈물로 회개하고 아무리 머리로 분명하게 나의 죄를 인지하였어도 나의 삶이 달라지지 않고 나의 잘못된 습성과 나의 고질적인 병폐가 사라지지 않는다면 여러분, 그것은 진정한 회개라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회학자는 자기 반성과 자기 성찰이 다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 반성은 일시적인 반성이지만 성찰은 지속적인 반성과 함께 실천적 의지가 동반된다는 것입니다. 회개도 마찬가지가 아닐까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회개는 실천적 의지가 동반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실천적 의지가 없는 회개는 그 눈물이 아무리 진하고 당시 상황에서 아무리 진실 어린 마음을 가졌다 하여도 결국 그것은 악어의 눈물로 평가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못한 것이 있으면 진심으로 회개하시길 바랍니다. 진심으로. 하나님께서는 자비로우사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신 이유는 주홍 같은 나의 죄를 하나님답게 사하여 주시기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의 죄와 허물을 하나님께 그러므로 의탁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아 평강이 넘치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소원합니다. 지금까지 오늘 본문을 요약하였습니다. 이제부터는 본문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뜻을 간략하게나마 전하겠습니다. 먼저 4절 말씀을 보면 사울왕이 뒤를 보러 굴에 들어갔을 때 그때 다윗 진영의 사람들이 다윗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너의 손에 넘기리니 너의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이다.
다윗의 사람들은, 다윗 편에 있는 사람들은 사울 왕을 이때 죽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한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다. 하지만 다윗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손쉽게 사울을 죽일 수 있었지만 다윗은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생각한 근거는 단 한 가지, 사울 왕이 여호와의 기름을 부음을 받은 자이기에 그렇게 죽여서는 안 된다고 본 것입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자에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누구의 말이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느 쪽이 하나님의 뜻이겠습니까? 만약 그렇게 생각한다면 그렇게 말하는 근거가 무엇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말합니다. 이것도 하나님의 뜻이라고 저것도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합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정말로 곳곳에 서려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의 끝자락마다 하나님의 뜻을 인지했다는 것은 그만큼 그가 어때요? 신령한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그런 모습이기에 매우 고무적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면서, 여러분 들으십시오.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면서 정작 그의 삶은 신령한 삶이 되지 못할 때 우리는 당혹감을 느끼는 것입니다. 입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말하면서 모든 것을 자기 중심으로 생각하고 인본주의 신앙에 빠져 있고 당장의 수익을 생각하고 그럴 때 당혹감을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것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하지만 나의 이익과 나의 입장을 대변하기 위해 하나님의 뜻을 이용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그것은 자칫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행동이 될 수 있으며 마귀가 천원 올가미에 걸려드는 패착을 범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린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나발을 불듯 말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경박하게 행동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어떤 분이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목사님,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주권으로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다면 우리는 막 살아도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고 나서 어찌됐든 간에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됐다고 말을 해도 누가 뭐라 할 사람이 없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인간과의 관계 속에서 변동된다는 거예요. 변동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물론 그 변동 역시 하나님께서 결정하시는 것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를 보시고 그것과 연계하여 연동하여 하나님의 뜻을 조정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은 타 종교의 신들이 갖지 못한 속성이라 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렇게 멀찌감치 떨어져서 성목사와 멀리 떨어져서 저를 이렇게 관망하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저와 함께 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의 간청하는 바를 들으시고 우리의 상한 마음을 위로하시며 우리의 막막한 미래를 적극적으로 책임지시는 그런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이에요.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 중심에서 인정하는 자세를 가져야 할 것이며 우리가 놓친 것까지도 모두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의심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알 수 있을까요? 기본 원칙 두 가지를 말씀드리면, 첫째, 나쁜 일에는 하나님의 이름을 거론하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그것은 나의 잘못과 나의 욕망 때문인 것이지 하나님과는 상관없습니다. 대신 좋은 일에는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드러내시고 하나님을 찬양해야겠습니다. 둘째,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니면 나의 뜻인지 헷갈릴 때 자신의 신앙적 상태를 돌아보실 것을 권면합니다. 내가 지금 영적으로 건강한가? 나는 지금 하나님을 삶의 우선순위로 두고 있는가? 나의 영적인 상태를 말씀을 거울로 하여 유심히 바라보셔야 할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분명히 보여요. 분명히 보입니다. 어떤 잘못을 내가 범하였는지, 나의 영적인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 분명히 보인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의 과실이 무엇이 있는지를 보여주실 것이고 그것을 회개하라고 말씀하실 것이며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하나님께 간청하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신앙의 성숙함이라는 것은 단번에 쌓이는 것이 아니라 여러 시행착오를 통해 연단되고 단련된다는 것을 우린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내 자신을 채찍질하고 기쁨으로 미래를 소망할 때 우리의 영적 상태는 더욱 깊어지는 것입니다.
다윗은 사울왕을 살려주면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차렸습니다. 궁극적으로 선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성품을 알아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인지를 바로 알았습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그러한 마음을 가져야겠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마음만 먹으면 쉽게 일을 처리할 수 있지만 그것이 신앙의 도리에 맞지 않고 옳은 길이 아니라면 다시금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지혜를 간구해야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11월도 거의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올해 한 해를 점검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에 하는 점검은 부산할 수밖에 없으니까 조금 일찍 한 해를 점검하여 보다 반듯한 마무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중에 하나님을 멀리하는 분이 있습니까? 코로나를 빙자하여 하나님을 멀리한 분이 혹시 있습니까? 여러분이 몸이 아프고 여러분이 빈곤하고 여러분이 외롭고 슬프고 쓸쓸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셨다는 사실을 여러분 혹시 잊고 잊은 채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일주일에 몇 번을 예배를 드립니까? 일주일에 아침 예배로 몇 번을 예배를 드리고 하루에 몇 번이나 주님의 뜻을 묻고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한다면, 그래서 하나님께 복을 받고 싶다면요, 우선 그에 걸맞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얼마나 여러분의 삶 속에서 예배를 드렸는지, 얼마나 교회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책임을 감당하였는지, 여러분 오늘도 그렇게 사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물어가며 보다 신령한 것들을 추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 말씀하셨으니 여러분의 일거수일투족을 말씀으로 무장하시고 성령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마귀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성령 하나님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여러분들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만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고 하나님의 주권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앞으로 나아가 열매 맺는 삶을 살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그리고 오늘 시험을 치르는 우리 학생들 머리머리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지금 시간이 5시 16분이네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요. 무슨 일이 있으면 연락 주시기를 바랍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돌아오는 주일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여러분, 대면으로 함께 나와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개인 건강에도 여러분 유의하십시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고 그리스도의 평강이 여러분의 삶을 주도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샬롬 레크. 문경새재? 뭐 너무 높아서 새도 날아서 넘지 못한다는 뭐 저긴가?